음, 다 용서하자. 아, 벌써 하루 전이야? 관리를 한번 해볼까? 진짜 지금 연습한다고 지금 시간 없어가지고 관리도 못했는데, 야, 연습한다고 피부를 못 챙겼더니 푸석푸석해지는 거야. 자, 피부도 긴장이 지금 풀린 것 같은데 다시 잡아줘야 되겠어. 자, 이게 리프팅 효과니까 이게 아래에서부터 위로. 진짜 세상 좋아졌다. 이걸 집에서 할 줄이야. 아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이게 또 노래 부를 때 또 이 옆라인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. 근데 이게 피부과에서 받는 하이프 리프팅이랑 동일한 제품인데요. 어, 오 분에 이천 샷을 또 빠르게 또 손쉽게 할 수 있는 관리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오 분씩 꼭 하고 자는 편입니다. 이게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꾸준히 관리하는 편입니다. 쭉쭉 올라가서 결승까지 올라가 보자. 올라갔다, 올라갔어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이제 관리 끝났으니까 이제 잠만 푹 자면 되겠다. 이제 가자, 이제 탑 세븐 가자. 오케이.